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성김 미국 대북특별대표와 한국 측이 북한에 대한 인도주의적 지원 방안을 보다 구체적으로 논의한 것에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미국이 북한과 관여할 의사를 재확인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대북 인도주의적 지원이 비핵화 논의로 이어지는 것은 어렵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두 달 만에 서울을 다시 찾은 성김 미국 대북특별대표는 이십삼 일 노규덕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과 만났습니다. 양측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의 실질적 진전을 위한 협력 방안, 그리고 대북 인도적 지원 문제를 협의하면서 지원 가능한 분야로 보건과 감염병 방역, 식수, 위생 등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이에 대해 미국과 한국이 북한에 대한 인도주의적 지원 의지를 재확인한 것으로 분석하면서도 이런 노력이 북한을 대화로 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I think they're, uh, they're handling these issues, uh, quite separately, the, the issue of humanitarian assistance on the one hand and uh, the nuclear issue on the other. It's one thing to have a discussion, uh, but it's a very, very different thing to have a discussion about denuclearization.
앤서니 루지에로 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북한 담당 국장도 인도주의적 지원과 북한과의 협상을 연결짓는 건 어려운 일이라고 단언했습니다. 북한에 대한 인도주의적 지원은 한국전 참전 미군 유해 송환과 마찬가지로 협상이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시기에 상황을 진전시킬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비핵화 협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판단하는 건 성급하다는 겁니다.
Just because we're doing humanitarian aid doesn't mean that that's gonna represent some kind of breakthrough in the negotiations, because it's not something that the U S or South Korea side is providing to North Korea as an incentive to return to the negotiations.
해군 분석센터의 켄 고스 적성국 분석국장은 북한이 체면을 잃지 않는 선에서 미국과 한국의 지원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있지만 이것을 북한의 핵무기를 논하는 데 지렛대로 사용하려고 한다면 이뤄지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서 북한 담당 선임 보좌관을 지냈던 프랭크 엄 미국 평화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미국과 한국이 대북 지원 논의를 한다고 해도 북한이 받아들인다는 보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I don't think that this suggests that there are, you know, any indications that North Korea is, you know, willing to come back to talks or willing to accept aid. Um, I, you know, I think it's, you know, really because the two sides, the U S and South Korea, um, have to try to find progress.
엄 선임 연구원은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이 당장은 북한이 필요로 하는 물품을 제공함으로써 북한의 신뢰를 얻고자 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언제 어떻게 관여를 시작할지 결정하는 건 결국 북한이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양겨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 후 칠 개월 동안 북한 문제와 관련해 한반도 비핵화와 외교적 해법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에 대해 적대적 의도가 없다면서 북한의 대화 복귀를 촉구하고 있는데 제재와 수해, 코로나 등으로 경제난에 허덕이고 있는 북한은 이에 전혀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 후 지속적으로 북한 문제 해결과 관련해 한반도 비핵화와 동맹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입장을 보이면서도 세부적인 메시지에서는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출범 초에는 북한 문제에 대한 미국의 초점이 위협 감소에 있다는 발언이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Uh, our focus will be on reducing the threat to the United States and of our allies, um, as well as improving the lives of uh, the North and South Korean people.
하지만 대북 정책 검토 작업이 계속되던 삼월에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가 여전히 미국의 유효한 목표라는 사실과 함께 외교의 중요성에 무게를 싣는 발언을 강조하다가 대북 정책 검토가 마무리된 오월부터는 북한과의 만남을 제안하는 미국의 입장을 공론화했습니다.
We continue to hope that the D P R K will respond positively to our outreach and our offer to meet anywhere, anytime, without preconditions.
또 최근에는 미한 연합 군사훈련에 대한 북한의 반발에 대해 국무부는 북한에 대한 적대적 의도가 없다는 분명한 입장을 밝히면서 미국을 향한 북한의 적대적 정책 주장을 일축하며 대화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As we have long maintained, the United States harbors no hostile intent towards the D P R K.
바이든 행정부는 이처럼 지난 칠 개월 동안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복귀시키려는 노력을 계속 벌이고 있지만 문제는 반응을 보이지 않는 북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북한은 상호주의적 원칙으로 비핵화 협상을 위한 대화에 복귀해야 한다면서 일방적인 제재 완화나 해제 요구만으로는 북한이 원하는 진전을 이룰 수 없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The principle ought to be reciprocity, and if North Korea takes is willing to take some steps, then I, I think the U S would be willing to undo some of the sanctions. But I don't see any sign of any movement.
전문가들은 지금처럼 북한의 무응답이 길어지는 상황에서는 북핵 문제 해결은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 오바마 행정부 당시 대북 전략적 인내도 재현될 수 있다면서 그럴 경우 불리한 쪽은 북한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의 대북 정책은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궁극적 목표로 하고 있으며 미국은 북한에 어떠한 형태의 원조나 지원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고 미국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이십삼 일 대북관계 자료 보고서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은 미국의 대북관계에 있어 궁극적 목표라면서 미국은 한반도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위해 역내 동맹국, 파트너 국가들과 함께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은 과거 북한의 요청에 따라 북한의 대기근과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식량과 기타 긴급 원조를 제공했지만 현재는 북한에 어떠한 원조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면서 미국의 일부 비정부 단체들은 북한의 농업 생산성 향상과 감염병, 결핵 등의 질병 관리를 위한 원조 제공 활동을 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무부는 또 미국은 북한이 지난 천구백오십 년 한국을 공격하고 전쟁을 일으키자 곧바로 전면적인 경제 금수 조치를 취했고 특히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북한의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를 계기로 행정명령 일삼팔일공호를 발령하는 등 다수의 행정명령과 제재를 부과했다면서 북한에 대한 미국의 제재 조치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산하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 계획에 대해 통보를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언론 담당관은 이십삼 일 미사일 발사 계획에 관해 최근 북한으로부터 통보를 받은 적이 있느냐는 브이오에이의 질의에 대해 이같이 답했습니다. 영국 런던에 본부를 둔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는 해운과 조선에 관한 국제 문제들을 다루기 위해 설립된 기구로 앞서 한국의 중앙일보와 연합뉴스 등 일부 언론들은 지난 십구 일 익명의 군 소식통을 인용해 북한이 지난 십오 일과 십육 일 동해 동북부 해상 지역에 대해 항행 경보를 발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항행 경보는 일반적으로 해군 함정이 사격 훈련을 하거나 해상으로 떨어지는 해안포 또는 미사일 시험 발사에 앞서 발령하는 것으로 해당 지역을 지나는 선박이 안전에 유의하도록 사전 경고를 하는 조치이며 해당국은 관련 사실을 국제해사기구에 통보하고 국제해사기구는 이 사실을 회원국에게 알리게 됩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의 대북 인도적 지원 사업에 대한 제재 면제 기간을 일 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 의장국인 노르웨이의 모나 줄 유엔 대사는 최근 공개된 서한에서 지난해 칠월 이십사일 승인된 유니세프의 제재 면제 조치를 내년 팔월 십삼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으며 앞서 유니세프는 지난 십일 연장 신청서를 제출해 사흘 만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유니세프는 지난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계적 대유행이 결핵과 말라리아에 미치는 영향을 완화하기 위한 북한 내 활동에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면서 의료장비의 대북 반출에 대한 제재 면제를 요청했으며 이를 승인받은 바 있습니다.
제재 면제가 연장된 품목은 총 칠십오만 구천 달러 상당의 환자용 인공호흡기와 산소 농축기, 산소 농도계, 심폐소생술 키트 등 의료 장비들이며 앞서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오일에도 유니세프의 보건과 영양, 식수, 위생 등과 관련된 대북 사업에 대한 제재 면제를 일 년 연장했었습니다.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과 통제에 투입될 팀을 파견할 것이라는 독일 언론 보도와 관련해 독일 외교부가 관련 내용을 부인했습니다. 독일 외교부 공보실은 이십삼 일 독일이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과 통제에 투입할 팀을 북한에 파견할 계획이라는 독일 프랑크푸르터 룬트샤우의 이십이 일 보도와 관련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팀을 보낼 계획이 없으며 독일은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과 통제를 위한 의료기기에 대해 유엔 안보리의 제재 면제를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십팔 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대북 의료장비 지원 사업과 관련한 제재 면제를 승인했으며 이에 따라 독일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삼 일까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 증폭 검사에 쓰이는 장비 여섯 대를 북한에 반입할 수 있습니다. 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주간 상황 보고서에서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검사자 수가 삼만 오천구백사십칠 명이며 확진자나 사망자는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북한이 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